오늘 말씀드릴 거는 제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이뤄내서 매출을 상승시켰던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무작위로 막 찍어서 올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영상 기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영상을 잘 만든 것들도 아니에요. 거의 100명 가까이 손님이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 비율은 1대1로 설정을 해주시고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이 이유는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안녕하세요. 성공을 기록하고 있는 자수성가 고니입니다. 저는 파티룸이라는 공간대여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제가 왜 파티룸을 하고 있냐면 저는 창업할 당시에 돈이 없었어요. 돈을 벌고 싶었으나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파티룸이라는 사업을 알게 됐고, 재고나 이런 부담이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파티룸 사업에 도전을 해서 지금 제가 만든 브랜드로 총 6개 파티룸을 만든 그냥 파티룸의 노예죠, 노예. <laughs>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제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이뤄내서 매출을 상승시켰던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드릴 거예요. 그 방법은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꼭 하셔야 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오늘 같이 해본 것까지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이걸로 효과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이 숏폼이라는 건데요. 숏폼이라는 거는 10초에서 10분 내지의 짧은 영상들을 말하는 건데요. 거의 보통 1분 미만의 영상들을 숏폼이라고 많이들 부르죠. 우리가 SNS를 해야지 요즘 사업에서는 성공을 한다, 이 사업이랑 SNS에 연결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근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는데? 저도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저는 창업할 당시에 정말 돈이 없었기 때문에 딱 단돈 300만 원만 가지고 인테리어도 했었고, 그 이후에 마케팅을 했어야 되는데 마케팅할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이런 숏폼이라는 플랫폼 특성을 잘 생각해보면 인스타 릴스, 유튜브 쇼츠 올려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나는 팔로워가 뭐 100명도 안 되는데 조회수가 1000이 넘게 나왔네? 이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그 경험을 토대로 내가 돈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한 게 인스타 릴스인데요. 릴스를 짧게 올리다 보니까 아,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네이버 플레이스에 들어가 보면 유입 경로를 볼 수 있는 항목이 있거든요. 근데 그 항목에 인스타 유입 숫자가 잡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야? 돈 한 푼 쓰지 않고 영상만 그냥 찍어서 올렸는데도 인스타로 유입이 계속 되네? 와, 이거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무작위로 막 찍어서 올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영상 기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영상을 잘 만든 것들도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해서 영상 조회수들을 쭉 보여드리면 솔직히 조회수도 형편이 없어요. 근데도 이걸 통해서 한 달에 거의 100명 가까이 손님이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숏폼을 활용을 해야 돼요.
여기서 플러스 업그레이드로 우리는 인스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인스타는 그냥 업로드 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유튜브는 뭔가 접근하기 어려운 것이다, 만들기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인스타랑 유튜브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장점이 인스타의 장점인데 누구나 뭔가 접근하기 쉬워 보이는 게 장점이죠. 하지만 단점이 뭐냐면 우리 업체의 링크를 댓글에다가나 이런 식으로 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프로필 상단에만 걸 수 있다는 거예요. 유튜브는 뭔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접근하기 어려운 느낌이 있잖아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고 한번 시도를 해서 올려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유튜브는 쇼츠를 올리게 되는데 쇼츠를 올려서 거기다가 해당 링크를 바로 걸 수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차이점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바로는 저는 파티룸 창업 과정을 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나가고 보여드렸었는데 거의 그 파티룸 창업할 당시 과정만 해서 한 달에 500분이 유튜브로 유입이 된 거를 확인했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안 할 이유가 절대 없는 거죠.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인스타 릴스, 유튜브 쇼츠, 이게 다 숏폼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영상인 건데 이 영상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 여기에다가도 올리고 여기에다가 올리고 두 개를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두 마리의 토끼를 탁 잡아버리는 거죠. 그걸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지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7가지 영상 소스들을 가져왔습니다. 왜 7가지냐면 우리가 광고 화면을 보면 잘 알 텐데 보통 광고들은 장면이 3초 이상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3초씩 7개면 몇 개예요? 한 20초 정도 되잖아요. 광고는 뭐 20초에서 30초 내지에서 끝나잖아요.
피자 시켰냐?
그렇기 때문에 7컷, 8컷 정도가 되는 거예요.
어디 거 시켰어?
그래서 7컷, 8컷을 다른 장면으로 3초씩 찍는 거예요. 더 짧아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 컷을 그렇게 되면 많이 넣어줘야죠. 그래서 한 최소 20초에 30초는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제 볼품없는 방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쇼츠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지만 핸드폰으로 하면 유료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무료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리면 바로 VREW, 뷰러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그냥 무료로 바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는 비율은 1대1로 설정을 해주시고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이 이유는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이런 문구를 넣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1대1로 촬영을 총 7컷씩 3초 미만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상들이 나와요. 지금 뷰러를 통해서 제가 하는 장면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냥 앞뒤에 영상을 처음에 시작했던 거 끊어졌던 것만 다 잘라주는 거예요. 이 숏폼들은 노래가 들어가줘야지 제맛이잖아요. 뷰러를 통해서 노래도 넣을 수 있어요. 이 노래는 어디서 따오냐면 유튜브 뮤직 들어가셔가지고 내 이 영상과 알맞은 색깔 그거를 뽑아 와가지고 여기다가 입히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짧은 영상이 하나 나왔죠.
그 영상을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댓글에다가 우리 업체의 링크를 걸게 되면 됩니다. 인스타 같은 경우는 릴스를 올려주고 댓글에다가는 해당 프로필에 링크 참조라는 글을 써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최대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 숏폼을 활용해서 제가 하고 있는 파티룸 사업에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만드는 거 어렵다, 이거 이렇게 해서 꾸준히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지금 영상 아래 댓글에 보면은 고니의 돈 버는 기술이라고 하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사업에 매출을 올리는 마법의 숏폼 들어가셔서 저한테 부탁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업에 도움이 되는 숏폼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만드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고 아, 이런 정보가 있구나 하고 넘겨버리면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본 이 시간을 허비한 거예요. 실제로 행동을 하시고 올리시는 게 엄청난 그 효과를 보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실제로 제가 그렇게 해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걸 통해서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